안녕하세요. 김철회입니다. 이공이이 지방자치행정론 제이 장의 두 번째 강의 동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공유를 해볼게요. 전체 화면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제이 장은 인간에게 공동체 본능이 있는가, 그리고 인간은 어떤 공동체를 만들어 왔는가, 그리고 어, 성경은 공동체에 대해 무엇이라 말하는가 중에서 일, 이 절을 가지고 첫 번째 강의를 했고요. 두 번째 강의로 성경은 공동체에 대해 무엇이라 말하는가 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루는 부분은 성경적 세계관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아, 성경에서는 이 세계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그래서 네 가지 질문을 합니까? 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 다음에 세상은 무엇인가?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또 사단은 어떤 존재인가? 인간 중심으로 볼 때는 이 바깥에 있는 세계가 환경이 되겠고요. 환경에 인간은 어떻게 행동하는가? 이렇게 보는 측면이 될 수 있고, 하나님 중심으로 볼 때는 하나님이 만든 세계 속에서 이 셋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성경적 세계관, world view라고 하는데 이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유일신 하나님. 이것을 믿는 사람은 어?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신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적 세계관의 입장에서는 그 세상을 창조하신 유일신이신 야훼 하나님이 계시고 지금도 이 만물을 다스리고 계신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트리니티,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삼위가 한 분으로 계시고 자존하시고 영원하시고 전지전능하시며 거룩하고 사랑이 끝이 없는, 우리 인간은 유한한 존재인데 비해서 하나님은 무한성의 존재로 이렇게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우리는 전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전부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깐 잠깐 보여주시는 거죠. 그렇게 보여주신 것이 두 종류다. 이거. 하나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신 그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자연 만물을 통해서 드러내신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드러내신, 이것을 전문용어로는 revealed, 그리고 계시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이 성경에 나타난 계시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대속하시는 구원주 하나님, 이런 구원함과 동시에 죄인에 대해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거룩의 하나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 계시라고 하는 자연 속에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자연 만물의 속성을 잘 탐구하다 보면 역시 하나님이 이렇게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구나 하고 알게 되는 것은 자연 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의외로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자연 만물을 잘 연구하다 보면 역시 이렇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것들을 느끼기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 세계, 하나님이 창조한 이 세계는 어떤 세계인가? 이거는 창조의 결과물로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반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돌아가는 원리가 기본적으로는 선하게 착하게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만물 속에 질서가 있으며 그 안에 divine, divinity라고 하는데 신성이 내재되어 있는 것이죠. 그것은 카오스라고 하는 혼란 상태가 아니고 카오스의 상태가 아니고 질서 정연한 그런 상태로 움직이고 있는 우주 만물을 보면 알 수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피조된 세상은 인간의 타락으로 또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다. 이 환경이 고통받고 있죠. 그죠? 환경, 음? 공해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특성을 sinful nature. 그런데 이제 환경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세계가 잘못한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인간의 타락과 불순종으로부터 시작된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도 인간과 함께 탄식하며 회복을 기다리고 있는 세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계는 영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 성령과 사단 사이의 영적 전투, spiritual warfare가 벌어지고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시간적으로 볼 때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적 지구는, 지구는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시고 다시 오실 그날을 이제 재림이라고 하는데 초림과 재림 사이의 공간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우리, 우리는 누구인가, 인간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하고 있냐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형상을 따라 공동체성을 지닌 선한 인간으로 창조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제 공동체 행정을 이야기하니까 공동체로 지음받은 존재다. 그래서 아, 영어 성경을 보면은 image of God, likeness of God 이런 표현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의 존재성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인간에게 아까 전에 살펴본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한과 책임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rule over, 우리 행정학에서 다루는 administration, 다스리는 표현이에요. 우리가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을 잘 다스려서 다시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올려드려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다스림의 명령은 아, 전문 용어로는 culture mandate, 문화 명령이라고 하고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물론 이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가면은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을 하는데 그거는 대위임령 이렇게 이야기하고 우주 만물을 잘 다스리라 이런 명령은 문화 명령이라고 부릅니다. 인간은 누구인가? 인간은 불순종으로 인해서 타락한 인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성경의 맨 앞에 나온 창세기 일 장, 이 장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은 이 만물들에 대한 것을 보면서 마지막에 인간을 지으시고 인간 하나님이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그러나 삼 장으로 가면서 사단이 등장하고 사단이 하와를 꾀고 그래서 인간이 타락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래서 결국 현재를 살고 있는 모든 인간은 본질상 죄성, 즉 sinful nature, nature가 본질이에요. 본성상 sinful, 죄, 죄성을 지고 어, 태어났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세상도 악으로 가득 차 있고 또한 우리의 내면도 여러분 스스로 눈을 감고 내 내면에 무엇이 있을까 보면은 하나님 입장에서는 wickedness, 악으로 가득 찬 내면 세계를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죄성으로 물들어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결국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의 아, 피할 수 없는 운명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는 그러한 구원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되어야 될 인간, 그 회복되어야 될 조건은 하나님의 은혜로 by grace, 또 우리의 믿음으로 through faith, 우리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그 구세주로 믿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은혜가 있을 때 by grace through faith, 이러한 인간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존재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육체와 정신과 영혼을 가진 존재로 삼중적 존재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육체에 치중해서 사는 사람이 있고 정신에 치중해서 사는 사람이 있고 영혼에 치중해서 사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이 삼중 인격이라고 하는 것이 균형 있게, 균형 있게 밸런스를 가지면서 살아가길 원하는 것이죠. 육체에만 치중하는 인간은 돈 주앙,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르는 세속적 인간이 있는가 하면은, 정신적인 인간은 하나님은 믿지 않은 채, 예? 우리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힘으로 이성을 통해 육체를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소크라테스나 붓다도 여기에 들어가고 도덕적 인간을 상정합니다.
반면에, 반면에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만난 인간은 영적 인간으로, 영적으로 born again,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 거죠. 그리고 구원받고 영생과 천국을 누리며 사는 인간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분류는 제 분류가 아니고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덴마크의 철학자의 분류에 해당하는 것이고, 제가 기회가 되면 또 어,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 그 마지막으로 사단은 무엇인가, 어떤 존재인가? 이 사단은 원래 천사였다고 하죠. 하지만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나님을 반역한, 반역한, 타락한 천사장. 아, 문학작품에서는 루시퍼 이렇게 나오는데 성경에서는 그냥 사단 이렇게 나오죠. 사단은 히브리어로 하나님을 적대하는 자, 그래서 사단이라고 합니다. 악한 천사들의 우두머리며 어, 마귀며 바알세불, 베일제불, 베리알 이런 표현으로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단은 인간과 피조 세계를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반대 방향으로, 착한 쪽으로 인간이 행동하기보다는 악한 쪽으로 행동하도록 이끄는 실체고, 그 가운데 우리 내면의 이기심, 탐욕, 폭력, 파괴, 전쟁을 일으키는 원인도 다 본질적으로는 사단에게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하와와 아담을 불순종으로 유혹했고, 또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하기도 하고, 어? 지금 현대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키려고 찾아다닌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단은 실체적으로 볼 때 하나님 다음으로 막강한 힘을 가진 존재고, 그래서 성경에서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질병, 고통, 유혹, 시험, 즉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는 그 푸틴, 나쁜 놈의 새끼 있잖아요. 그 푸틴도 사실은 사단의 조종을 받고 있는 불쌍한 영혼이다, 이렇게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사단이 절대적인 힘을 가진 존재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 그 시간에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까지만 그런 힘을 발휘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서 제한적으로만 활동 가능하고, 그래서 이거는 욥기를 살펴보면, 욥기를 살펴보면 이런 사단의 존재의 실체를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결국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그리스도의 재림 시 영원한 지옥 무저갱에 갇힐 존재, 불과 유황으로 심판받을 eternal punishment, 영벌을 받을 존재로 성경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목표는 성경적 공동체에 대해 살펴보는 것인데, 성경적 관점에서 인간은 어떻게 사는 것이 바람직한 삶으로 묘사되어 있는가? 성경은 공동체로 살아라. 너 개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라. 함께 행복한 공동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삼위 하나님이 삼위일체로 공동체성으로 존재하시고, 실제 성경 구약이든 신약이든 공동체를 강조하고 있고, 그래서 에, 우리가 살아가는 그 공간적인 의미 또는 시간적인 의미를 성경에서는 Kingdom of God, 그래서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나라에는 국민 영토 주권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개인주의적 관계에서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고 그 나라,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함께 사는 존재를 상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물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든 인간은 절대적으로 고독한 존재입니다. 각자의 죄성을 가지고 있고 그 죄 앞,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고, 그래서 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중생, 거듭나게 해주시는 그러한 것들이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공동체적이다. 하여튼 이 개인적으로 내가 열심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우리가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끌어주시는 힘, 그 성도의 견인, perseverance라고 하고, 인간은 열심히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되려고 하는 노력, 이걸 성화, sanctification 그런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y grace through faith, 은혜를 통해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죠. 그런 개인적인 관점도 있지만 성경에서는 공동체적, 구약 전체는 다 공동체적 관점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공동체의 일원으로 구원을 이뤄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 자체도 성경은 개인이 기도해서 얻고 이런 구원이 아니고 공동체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데 공동체의 구원 또는 사회 구원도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아브라함으로 시작해서 이삭, 야곱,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천하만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지구상의 칠십칠억 인구가 모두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신약에서도 교회 공동체로 이 이스라엘 민족이 하던 일을 교회 공동체가 이루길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그 시기적으로 볼 때는, 시간적으로 볼 때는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셨고 다시 오실 그 재림의 그 사이를 살아가고 있는 인간으로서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신앙 공동체, 즉 교회를 중심으로 공동체의 일원이 되고, 또한 그 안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이 개인의 구원, 공동체의 구원을 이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는 어떤 공동체가 있었으며 어떻게 그 공동체의 역할은 되었는가 하는 것들을 살펴보면 맨 처음 가장 작은 공동체는 가족 공동체, 패밀리가 되겠죠. 그래서 최초의 인간 공동체는 아담과 하와의 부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첫 번째 낳은 자녀가 카인과 아벨이죠. 그래서 이 가족 공동체는 부부 생활의 기쁨, 서바이벌, 공존, 공생, 자녀 재생산, 그리고 자녀 교육, 하나님을 예배, 어? 혼자 예배할 수도 있지만 <coughs> 함께 드리는 공예배, 이런 것들을 위해서 가족 공동체가 만들어져 있죠. 그러나 각 개인이 죄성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각자 이기적으로 행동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함으로 인해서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 카인이 자신의 동생 아벨을 죽이는 사건도 발생하고 쌍둥이인 에서와 야곱도 서로 갈등하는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죠. 그래서 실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가족 공동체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하고 우리 가정도 살펴보세요. 항상 아름답고 행복합니까? 그렇지 않죠. 하여튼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지 못하고 또 이 가족 공동체는 유닛이 너무 작기 때문에 외부의 침략을 받을 수도 있고 또 국민 영토 주권의 입장에서는 국가에 비해서 불안전한 공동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등장하는 이거보다 가족들이 더 커진 공동체는 extended family, 부족 공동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성경에서는 출애굽 이전까지의 공동체의 모습인데 씨족이 확대돼서 아브라함이 이삭, 야곱 이렇게 해서 야곱 동, 아들이 열두 명이 태어나잖아요. 거기서 이 마지막에 요셉이 이집트에 가고 어, 야곱까지 한 칠십 명의 가족이 칠십 명의 가족이 애굽으로 가는데 이집트로 가는데 이집트에 가서 사백 년 동안 지내면서 어른만 어른 남자만 육십만 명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 인구는 이백만 명으로 확대가 됩니다. 이것이 사실은 아브라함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된 거예요. 너희가 너가 어, 이집트에 가서 사백 년 동안 객이 어? 떠돌이가 돼서 살다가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여튼 그렇게 부족 공동체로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족 공동체는 같은 조상을 지닌 신앙 공동체로서 함께 서바이벌, 생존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가족들을 재생산하고 교육하는 그런 관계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부족 공동체도 구성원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증가함으로 인해서 그 안에 법이 필요하고 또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죠. 그러나 이 종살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는 동안에는 이제 애굽의 법을 따랐던 것이죠. 그래서 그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법은 아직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이끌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집트 왕자인 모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출애굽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회 되면 어, 그거 있잖아요. 어, 모세가 등장한 십계라는 영화가 있는데 십계라는 영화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출애굽이 일어납니다. 애굽 이 이스라엘 민족은 야곱의 열두 아들로부터 시작된 칠십 명이 애굽에서 사백 명이 되면서 이게 이백만 명이 되고, 이들을 이끌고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고생하면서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옮겨가게 되죠. 이 이제 사실상 이백만 명이기 때문에 국가 공동체가 될 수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주권은 왕에게 있고 그 왕은 야훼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왕이 왕이 그냥 이집트 왕이나 그런 다윗 이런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이 왕인 그런 국가는 신정국가 이렇게 부릅니다. 신정국가였고, 국민은 이스라엘 백성이고 영토는 가나안 땅으로 주어졌고 법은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과 율법 이런 것들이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 국가인데 경제는 사유재산권을 인정합니다. 공동사회지만 사유재산권을 인정하고, 그 다음에 아, 희년이라고 그래서 오십 년마다 토지 분배를 다시 원위치시키는 그런 희년을 법에서 정합니다. 레위기에서. 또한 동족 간에는 돈을 빌려주고 받는데 이자를 받지 못하도록 하고 이런 법들을 만듭니다. 정치적으로는 아, 왕이 뭘 하는 모든 걸 하는 그런 집권화된 집권과 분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나눠져 있는 분권 사회죠. 그래서 십부장, 백부장, 천부장 이런 단위로 그 밑에서부터 문제 해결을 위한 공동체를 열 명의 문제는 열 명, 십부장을 통해서, 백 명의 문제는 백부장, 백 명, 센츄리언을 통해서 하고, 천부장은 천 명의 문제는 천부장이 해결한 이런 분권화된 의사결정을 하게 되고, 특히 성경에서는 공동체 안에서 사회복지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 공동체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이거죠. 고아와 과부와 특별히 이방인들도 잘 돌봐라 하는 명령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를 강조하는 그러한 신정국가였다. 그래서 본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은 내가 왕이니까 니네들은 왕을 만들지 말라 이렇게 했는데, 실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면서 이웃 나라들은 다 왕이 있고, 이 당시가 지금으로부터 한 삼천, 어? 삼천 년 전의 이야기니까 그 당시에 우리로 따지면 예, 단군, 고조선 시절 아니겠어요? 아무튼 그 시절에, 그 시절에 이 부족들과 싸울 때 다른 나라는 왕이 있으니까 더 어? 힘도 있고 집결도 다 된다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이 왕을 만들어 달라고 그래요.
그때 하나님이 내가 왕인데 어? 니네들한테 인간 왕이 뭐가 필요하냐 이렇게 한탄하시면서 최초로 세워주신 왕이 베냐민 지파의 사울, 사울이라는 사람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웁니다. 그래서 사울이 첫 번째 왕이고 두 번째가 다윗이고 세 번째가 솔로몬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신정국가, 하나님이 다스리는 국가가 되어야 되는데 왕정국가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이스라엘 역사가 흘러가고 이제 그 시기가 이제 예수님 이후까지 고대 시기로 가고, 그 다음에 중세, 여러분들이 세계사에서 배우는 중세 봉건제도라고 하죠. 여기는 교황이 지배하는 시대 때가 있고, 그 다음에 봉건 시대가 끝나고 르네상스가 일어나면서 이제는 근대 국가가 돼서 이성이 지배하는, 신앙이 지배하는 시대가 아니고 이성이 지배하는 근대 민족 국가 또는 시민 국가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는 시민국가, 즉 국가 공동체, nation state라고 이렇게 시민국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시민국가의 장점은 휴머니스트, 휴머니즘, 인간을 강조하죠. 인간의 권리, 인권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인권을 보장하고 정부의 역할은 시장 실패를 치유하는 역할, 그리고 법치주의 해가지고 법의 지배를 강조하죠. 그리고 삼권 분립, 국민 주권을 강조합니다. 반면에 어, nation state는 이제 그 시민이 국민 주권을 강조는 하지만 명목상 국민 주권이 실제 전체 국민이 모일 수 있는 공간도 없었고 그러기 때문에 대의제, 대신 대표를 통해서 자기 통치라는 그런 시민국가로 흐르게 되죠. 그래서 국가는 강제력을 가지고 세금을 걷고 국방력을 만들고 그런 것들 제가 계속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 국민주권주의라고 하지만 사실은 어, 정치인들이 국민을 대신하는데 정치인들과 국민 사이에 괴리가 있는 그런 허울뿐인 국민주권주의 제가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문제 해결 능력도 어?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문제 해결하지 못하고 지금 뭐 윤석열 정부도 사회 문제를 제대로 해소하고 있지 못한 그런 현실이 우리 시민국가의 한계다. 그리고 실제 모습은 권력 쟁취를 위한 이념 투쟁이 난무하는 그러한 갈등의 장이다. 그리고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지금 시민국가는 어떤 bottom-up의 그런 자치 통치가 아니라 top-down, 대통령이 시켜서 하는 이런 것들은 국민 주권하고는 상당히 멀다. 오케이, 이런 것들을 뭐 수업 시간에 좀 더 토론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공동체에 대해서 살펴보면 교회라고 하는 것은 church 또는 코이노니아 이렇게 하는데 그 그리스어 희랍어로는 원래는 이클레시아라고 해가지고 아, 밖으로 부르다. 어? 사람들이 바깥에서 모이는 집회 중심의 교회를, 그래 원래 이제 그 아테네, 그러니까 그리스, 그러니까 성경의 신약은 라틴어가 그 희랍어입니다. 그 그리스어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그 어원을, 신약의 어원은 이쪽에서 찾아야 됩니다. 집회 중심의 교회였고 코이노니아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공동체, 교제하는 사람 사이의 관계를 강조하는 게 코이노니아고, 이클레시아 그러면은 사람들의 모임, 음, 사람 나와라 나와라, 어? 사람들이 불러서 나와서 모임이 된 것, 그것을 이클레시아. 그리고 사람들의 관계를 강조하는 것은 코이노니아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의 교회는 구약의 교회는 모세 때 만들어진 신앙 공동체로서 여기는 제정일치, 정치와 그 신앙이 함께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는 종교적으로도 지도자이지만 정치적으로도 지도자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왕권 국가가 되면서 정치는 왕이 하고 종교는 제사장이 하는 그런 분리, 재정 분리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신약으로 가서 예수님 이후에 공동체는 철저하게 재정 분리가 되어 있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교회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신앙 공동체는 예배 공동체로, 예배 공동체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 마지막에 부활하시고 승천을 하십니다. 하늘로 다시 올라가시고 그 대신 성령을 보내주셔요. 성령을 보내주신 것이 예수님 돌아가시고 어, 오순, 그러면 순은 열흘 순이에요. 오순, Pentecost 그래가지고 다섯 번, 오십 일 정도 지난 그 시간에, 그 시간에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시는데 그 성령을 통해서 이 에, 지구상에 신약교회가 탄생을 합니다. 아, 구약교회들은 안식일을 제칠 일 그래가지고 토요일 날 예배를 드리지만 신약교회들은 예수님이 부활한 날을 Lord's Day, 주일로, 그래서 우리가 섬기는 월화수목금토일 할 때 일은 첫날이 돼요. 첫날. 마지막, 원래 안식일은 성경 구약의 안식일은 마지막 날인 제칠 일 토요일인데 뭐 이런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생활적으로는 어, 공동체 사유재산은 인정하되 우리 공동체 생활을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공동체에 이렇게 함께하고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 가족처럼 능력에 따라 생산하고 또 필요에 따라서 분배하는 그러한 생활 공동체를 이루어 살았다. 그러나 이거는 초대교회 때만 이렇게 하고 그 이후에 교회 공동체는 이 정도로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사실상 사유재산 제도를 너무 강조하고 공동체, 생활 공동체는 이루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고대 중세로 가면서 교회는 권력화되고 생활 공동체는 좀 사라지고, 제가 그래서 계속 생활 공동체로서의 교회를 제가 강조하는 거. 우리 가운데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교회를 통해서 일자리도 만들어지고 교회 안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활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냥 교회 따로 생활 따로 이렇게 되는데, 저는 그 생활 공동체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는 것이죠. 그래서 현대 교회의 한계는 생활 공동체성을 상실했고 신앙과 생활과 분리하는데, 이거는 성경적 공동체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성경적 공동체는 신앙과 생활을 그 공동체 안에서 함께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 다닌다면 교회 안에서 일자리가 없으면 어떻게든 교인들이 그 사람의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 안에서는 실업자가 없게 만드는 그런 공동체를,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변해가야 된다. 이렇게 저는 주장하는 것이죠. 아무튼 그래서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성경적 공동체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실제 또 구체적인 내용들은 수업 시간에 함께 질의응답을 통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실제 수업에서 또 만나서 질의응답으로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